거래 수수료가 없는 무료 매물 촬영 접수는 부동산직거래TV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부동산 직거래TV입니다. 오늘 충북 단양군 어상천면 연곡리 쪽에 있는 물건지를 소개할까 합니다. 물건지 위치는 이쯤 되고요. 밑에 쪽으로는 단양군 단양읍이 이렇게 자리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위쪽으로는 제천시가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제천시하고 단양읍 사이 중간 지점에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상천면 소재지는 이쪽으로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앞쪽으로는 매포읍이 이렇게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생활권은 상당히 좋다고 볼 수 있고요. 바로 옆쪽으로 북단양 IC가 있기 때문에 교통망도 좋은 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저희 물건지는 이쪽에 있고요. 단양하면 워낙 유명하죠. 이 단양 팔경이 굉장히 유명하기 때문에 이쪽 지역이 빛나는 것 같습니다. 특히나 뒤쪽으로 보면 소백산 국립공원이 이렇게 펼쳐지고 있고요. 소백산 국립공원이 굉장히 크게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상당히 좋고요. 앞쪽에 보면 충주호가 이렇게 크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충주호가 이렇게 크게 자리하고 있다는 것은 이쪽으로 해가지고 계곡이 굉장히 잘 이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전체적으로 보면 이쪽이 전체적으로 물이 많은 지역이고 산세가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점이 참 이쪽을 많이 발전시킬 수 있는 요인도 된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저희 위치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나지막한 산이 많기 때문에 이쪽 같은 경우는 임업 경영을 하신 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저희 지역도 역시 똑같이 생각해 주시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지목은 전이한 필지가 있고요. 면적은 496평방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이기 때문에 건폐율 40%에 용적률은 100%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영농여건 분리농지로 분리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같은 경우는 현재 지금 가옥이 하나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임야필지가 하나가 더 있습니다. 면적은 74,803평방미터로 되어 있고요. 농림지역의 보존관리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존관리가 대략적으로 4천여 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위쪽으로는 농림지로 해서 전체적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여기에 보신 것처럼 인증서가 되어 있습니다. 친환경 인증서로 되어 있고 내년부터 직불금이 나온다고 하니까 그 점을 참조해서 보시고요. 여기는 경영체 등록이 되어 있는 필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 산양산삼하고 그 외에 세 품종이 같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품목으로는 곰취가 많고요. 그리고 산양산삼하고 눈개승마, 그리고 산마늘이 이렇게 같이 재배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현재 연곡리까지만 해놓고요. 나머지 부분 정확한 주소는 지워놨습니다. 혹시나 불미스러운 일이 있을까봐 그 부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땅 모양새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옆으로 해가지고 쭉 올라올 수 있는 길은 4m 도로로 해가지고 쭉 이루어져 있고요. 여기까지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저 위쪽으로는 포장이 안 돼 있고 여기까지 딱 포장이 돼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쪽에가 지금 현재 전이한 필지가 있는데 이쪽에 가옥이 하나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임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쪽에 골짜기가 이루어져 있고요. 이쪽에도 골짜기를 이루어져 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이게 등고선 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구분하기는 굉장히 좋습니다. 딱 한쪽 골짜기 양쪽으로 해가지고 끼고 있는 그런 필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산양산삼하고 곰취하고 산마늘하고 눈개승마가 굉장히 많이 돼 있고요. 이쪽은 지금 현재 보면 활용하지를 않고 있습니다. 이쪽 같은 경우는 더덕이라든지 도라지를 심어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점을 참조해서 보시고요. 현장에 가서 직접 보여드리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2차선 도로에서 이 도로를 따라서 대략적으로 300m 정도 들어오면 오늘의 물건지가 있고요. 이 도로 같은 경우는 대략적으로 한 4m 정도 되는 도로로 해서 잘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시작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 위쪽에 보면 약간 굴곡진 계곡이 있습니다. 그 골짜기로 해가지고 테두리가 된다고 생각하시고 그 밑으로 해가지고 쭉 이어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위쪽은 전체적으로 다 해당됩니다.
지금 앞쪽은 고가 높고 저 위쪽은 고가 나지막하니 상당히 좋습니다. 활용하기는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 보면 안쪽으로 이렇게 도로가 쭉 이어져 있고요. 옆쪽에는 계곡이 이렇게 있습니다. 네, 계곡을 끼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계곡 같은 경우는 비가 많이 올 때나 이런 부분은 물이 많이 내려오고요. 여름철에는 계속 물이 내려온다고 합니다. 하지만 가을철 되면 물이 좀 마르는 관계로 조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예, 여기에 지금 현재 보면 임야필지가 이쪽으로 해서 이 도로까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임업 경영할 때 여기에 관리사를 갖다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해놨다고 합니다. 예, 여기는 15평 정도 해가지고 신청을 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 점을 참조해서 보시고요. 예, 이쪽으로 저온저장고가 있습니다. 저온저장고가 있고 앞쪽에는 컨테이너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쪽 부지도 활용하기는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여기까지 이렇게 수도 시설을 갖다가 다 해놨고요. 여기에서도 수도를 쓸 수 있게끔 이렇게 해놨습니다. 물을 갖다가 쓸 수 있는 것이 상당히 좋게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안쪽으로는 가옥을 하나 지어놨습니다. 여기는 임야필지는 아니지만 이 가옥도 포함이 됩니다. 예, 이쪽으로도 지금 밭이 이렇게 쓰고 있는 면적이 꽤 넓습니다. 이쪽은 전부지로 해가지고 돼 있고요. 예, 여기에 지금 현재 보이는 가옥이 있습니다. 가옥은 대략적으로 한 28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임야필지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 이게 산마늘이나 저쪽에 곰취나 이런 부분을 많이 심어놨다고 합니다. 저 위쪽으로 해가지고도 많이 심어놨고요. 산양삼이나 이런 부분도 많이 재배해놨기 때문에 그 점을 참조해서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여기에서 지금 현재 바로 올라갈 수도 있고요. 저쪽 계곡 쪽으로 해가지고 골짜기 쪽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예, 이쪽에 쭉 올라가는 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돼 있고요. 옆에는 양봉을 같이 하십니다. 근데 여기에 보면 계곡이 이렇게 이쁘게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물이 마를 때도 있으니까 그 점을 조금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쪽 계곡 같은 경우는 여름철에는 계속 물이 흐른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을철, 늦가을 되면 물이 좀 마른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참조하시고요. 예, 여기에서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임야는 그다지 높지 않게끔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요. 옆쪽으로 해서 계곡 옆쪽으로 이렇게 나눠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골짜기하고 골짜기 사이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구분하기는 상당히 좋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 사이로 해가지고 임야가 나눠진다고 보시면 되고요. 저 밑에서부터는 여기까지 대략적으로 300m가 넘는 넓은 폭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골짜기에서 저 반대편 골짜기로 이렇게 한 덩어리가 이렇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위에 정상 부분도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가옥이 있는 쪽으로 해가지고 이 부분은 전체적으로 밭을 일궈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좀 평평하게 이렇게 돼 있고요. 이쪽은 밭을 일궈서 써먹을 수도 있고요. 이 개울가 옆쪽으로 해가지고 이쪽으로는 평평하게 잘 돼 있습니다. 예, 여기에서 보시는 것처럼 임도는 이렇게 해가지고 작업도로 쓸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저쪽 계곡 쪽에서 이렇게 올라올 수 있게 만들어 놨어요. 예, 이 위쪽으로 오면 이게 골짜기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이루어져 있다고 보시면 돼요. 예, 작업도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쭉 이어져 있고요. 위쪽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잡목이 좀 많이 자라 있네요. 취나물이나 이런 부분은 상당히 많은데, 지금 많이 이쪽에 우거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바로 옆쪽에 골짜기 쪽은 이렇게 밭처럼 쭉 돼 있습니다. 저 밑에서부터 이렇게 밭으로 이렇게 된 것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풀이 많이 자라 있습니다. 예, 작업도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경사도는 좀 완만하게 이렇게 이루어져 있네요. 그래서 저 위에까지 나무만 정리하고 나면 상당히 쓸모가 있는 그런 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밑에 쪽에는 전체 보존관리 지역으로 돼 있기 때문에 활용하기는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는 농림지로 돼 있고요. 예, 여기에서 보면 요 경계로 해가지고 밑에 전처럼 돼 있죠. 전처럼 돼 있는 쪽으로 해서 요리 경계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쪽 위쪽으로는 완만하게 돼 있습니다. 밑에하고 위에하고 보는 각도가 조금 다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 위쪽은 많이 활용하기가 좋다고 볼 수 있네요. 예, 중간중간에 보면 지금 오행으로 되어 있는 산양산삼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쪽 일대는 이렇게 환경이 좋기 때문에 산양산삼이 잘 살 수 있는 조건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갖고 돼 있고요. 저 밑에 쪽으로는 곰취하고 눈개승마하고 산마늘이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 그쪽도 한번 보여드리고요. 중간중간에 제가 만약에 산양산삼을 볼 수 있으면은 제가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여기도 중간중간에 산양산삼이 지금 보면 3구짜리도 있고 각구짜리도 있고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 보면 많이 자라고 있어요. 저 위에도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 나무 조건이 지금 현재 보면 이쪽에 물빠짐이 좋고 하기 때문에 이쪽은 산양산삼이 계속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산양산삼을 밟을 수도 있기 때문에 위쪽으로는 더 이상 접근을 안 하겠습니다.
이쯤에서 끝내고요. 밑에 쪽에 있는 부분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여기는 산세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는 재배하기가 굉장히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 위쪽으로 해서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요. 옆쪽에 보면 곰취를 많이 심어 놨습니다. 지금 곰취 이파리만 해도 굉장히 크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는 것처럼 제 손바닥을 가릴 정도로 굉장히 큽니다. 여기 한번 보세요. 이렇게 돼 있고요. 엄청 크죠. 이 곰취가 이렇게 군락지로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심어 놨고요. 옆에 쪽에 보면 조금 위쪽으로 해가지고 눈개승마를 많이 심어 놨습니다. 그리고 그 위쪽으로는 산마늘을 많이 심어 놨고요. 네, 중간중간에 여러 가지 형태로 해가지고 약초를 많이 심어 놨기 때문에 그 점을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여기도 지금 보면 눈개승마가 이렇게 많이 자라고 있네요. 예, 이 안쪽으로도 굉장히 군락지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눈개승마가 이렇게 열매도 맺혀져 있네요. 그래서 상당히 잘 자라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군락지로 돼 있고요. 저 위에도 더 많이 있다고 합니다. 예, 저 밑에서부터 해가지고 곰취 군락지만 이렇게 해가지고 거의 300m 가까이 올라온 것 같아요. 계곡 쪽으로만 해가지고 300m 정도 올라왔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지금 보면 계곡 옆쪽으로는 다 곰취 군락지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 같은 경우도 많은 돈을 들여서 이렇게 하나하나 심어 놨기 때문에 상당히 지금 많은 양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골짜기 옆쪽으로는 전체적으로 다 있습니다. 눈으로도 금방 확인이 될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곰취 군락지는 상당히 잘 자라고 있네요. 옆에 쪽에 눈개승마도 잘 자라고 있고요. 예, 이 위쪽에도 전체적으로 곰취는 많이 있습니다. 이쪽을 전체 채취를 못할 정도로 많기 때문에 상당히 많이 심어놨습니다. 예, 그늘이 잘 져 있는 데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산양삼이 굉장히 잘 크고 있고요. 지금 3구 만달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예, 중간중간에 보면 토양이 좋은 쪽은 이렇게 4구 만달이 되어 있는 것도 있고요. 3구도 있고 각구도 있습니다. 이게 3구도 이쪽으로 이렇게 보이고요. 4구도 이렇게 보입니다. 그 옆쪽에 지금 보면 3구나 각구 같은 경우는 상당히 많은데 제가 밟을까봐 차마 다니지 못할 정도로 상당히 많습니다. 여기에 보면 3구 만달이 이렇게 보이죠. 각구하고 3구가 이렇게 쭉 있습니다. 여러 그루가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다 찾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위쪽으로 올라오면은 이렇게 전이 있습니다. 전 옆으로 해서 임야가 전체적으로 다 해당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쪽 전도 지금 현재 임대해서 쓰고 있기 때문에 그 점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밑에서 만약에 저걸 산다고 했을 때는 맨 안쪽에 있는 이 전도 임대해서 쓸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대략적으로 1000평이 넘는 평수로 해가지고 굉장히 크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돼 있고 바로 옆쪽으로는 계곡이 같이 붙어 있습니다. 굉장히 지금 현재 보면 평평하고 잘 돼 있고요. 위쪽으로 지금 현재 해가지고 저 끝에까지 전체적으로 관리를 잘 하고 계십니다. 예, 계곡 안쪽으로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보면 약초를 많이 재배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 종상 위쪽 부분, 나나지 부분까지 해가지고 앞쪽으로는 전체적으로 다 해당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위쪽으로는 사방댐이 있습니다. 사방댐 밑에 쪽으로는 계곡이 이쁘게 흐르고 있고요. 이렇게 멋지게 흐르고 있네요. 그리고 바로 앞쪽으로는 전이 하나가 있는데 이쪽 같은 경우는 지금 임야하고 거의 비슷하게 되어 있습니다. 풀이 많이 자라 있기 때문에 그 점 참조하시고요. 이쪽 같은 경우는 임대해서 쓸 수 있다고 합니다. 전체적인 면적은 1000평이 넘는다고 하니까 그 점 참조하시고요. 임야 쪽에 보면 저렇게 가운데 쪽으로 온폭하게 들어간 데가 있습니다. 그쪽까지 해서 앞쪽으로는 전체적으로 다 해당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저 밑에 가옥이 있는 데까지 해당 필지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위쪽으로 올라오면 가옥을 이렇게 져놨습니다. 한 27, 8평 정도로 해가지고 큼지막하게 져놨기 때문에 그 점을 참조하시고요. 여기는 미등기로 되어 있습니다. 주출입구는 이쪽으로 되어 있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예, 이쪽으로 해서 현관문이 하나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 신발을 벗을 수 있는 공간이 상당히 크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는 기름 보일러로 저 안쪽에 이렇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에 보일러 시설이 따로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예, 중문은 이렇게 미닫이로 해가지고 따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단열 상태는 더 좋다고 볼 수 있고요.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 굉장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 거실 공간이 굉장히 넓게 되어 있죠. 이렇게 상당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 반 이상이 거실 공간으로 활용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쪽 끝에 쪽으로 주방 공간도 깔끔하게 이렇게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해서 방이 두 개가 짜란히 있고요. 저쪽에는 욕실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이쪽으로 해서 방이 하나가 있습니다. 창호도 저쪽으로 해서 밝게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공간은 이 정도로 되기 때문에 침대가 들어간다고 해도 상당히 넓은 면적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바로 옆쪽으로 해가지고 또 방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이쪽 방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 꽤 넓은 면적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저 안쪽으로 해가지고 지금 보면 옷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저 안쪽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요. 이쪽에 장이 하나가 들어가고 침대가 들어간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크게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안쪽 공간도 꽤 넓게 된 것 같습니다. 예, 이쪽 공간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이쪽은 주방 공간이 이렇게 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쪽에 식탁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여유 공간은 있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이쪽으로 해서 욕실하고 화장실이 이렇게 같이 돼 있고요. 안쪽에 보니까 세탁실이라든지 그런 부분을 할 수 있게끔 안쪽으로 깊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공간이 상당히 넓게 남네요. 이런 공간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총 두 필지로 되어 있고요. 가옥이 있는 쪽 같은 경우는 전후로 해서 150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 임야 같은 경우는 22,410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금액은 3억 5천에 나와 있고요. 만약에 가옥 쪽을 뺀다고 하면 2억 7천에 줄 수 있다고 합니다. 그 점 참조하시고요. 경영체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은 임야를 갖다 활용하는 데는 상당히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안쪽에 보면 곰취라든지 눈개승마 그리고 산마늘을 많이 심어 놨습니다. 약초하고 나무를 많이 심어 놨기 때문에 그 점을 참조하시고요. 댓글창 바로 위쪽에 설명란에 매물 주소하고 매도인 전화번호 나가고 있습니다. 매매 의사가 있을 때는 그쪽으로 전화 주시면 되고요. 우측 상단에는 제 전화번호 있습니다. 문의 전화나 촬영 접수 받고 있으니까 그쪽으로 전화 주시면 성심성의껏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부동산 직거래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꼭 해놓으셨다가 유익한 정보 되시고요. 감사합니다. 부동산 직거래TV였습니다.